저는 가위에 한 번도 눌려본 적이 없고 그런 것도 본 적이 없습니다. 하지만 어떠한 존재에 대해서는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고양이에 관한 제 경험담입니다. 사실 이 이야기는 몇 년 전부터 무게에 한번 써보고 싶었죠. 어렸을 때의 일이고 제 인생 속에서 미스테리하게 남아있는, 어쩌면 제 인생을 바꾸게 했던 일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 제 추측이지만 전 아직도 그 일이 고양이의 한 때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때는 천구백구십 년도 초반인 것 같습니다. 막 서태지와 아이들의 난 알아요가 나왔던 시절 같습니다. 제 나이는 여덟 살, 국민학교 이 학년이었던 걸로 기억됩니다. 당시 꼬꼬마 저는 양천구 목동의 한 빌라에서 부모님과 누나 그리고 저까지 네 식구가 평화롭게 살고 있었죠. 부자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넉넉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. 부모님은 맞벌이를 하셨고 누나는 저보다 다섯 살이 많았습니다. 바쁘신 부모님을 대신해 누나는 친구들보다 남동생을 먼저 챙겨주고 많이 이뻐해 주었습니다. 저도 누나 말을 잘 듣고 잠도 누나랑 손 꼭 잡고 자곤 했어요. 제가 일 학년에서 이 학년으로 올라갈 때 누나는 졸업을 하고 중학교에 갔기 때문에 등교를 같이 안 하기 시작하면서 저도 서서히 독립을 하게 되었죠. 같은 반 친구들과 어울리기 시작했고 그중 한 친구는 집도 같은 빌라의 옆동에 살고 있어서 매일 등하교도 같이 하고 같이 놀게 되며 자연스레 단짝 친구가 되었습니다. 그 친구는 여섯 살이 많은 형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누나 손에서 곱게 자란 저와 노는 코드가 많이 다르고 성격도 많이 달랐습니다. 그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그 형의 툼스톤 파일 드라이버를 맞고 남자 세계를 처음 경험했죠. 한 번은 방과 후 집 앞 골목에서 놀다가 죽은 쥐를 발견했는데 맨손으로 꼬리를 잡고 빙빙 돌리고 공중으로 던져서 바닥에 떨어뜨리는 그런 모습에 약간 충격을 먹곤 했죠. 멘탈이 좀 하드코어했던 친구였습니다. 하지만 처지가 비슷한지라 우린 서로 어울릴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친구의 형과 저희 누나는 학업에 충실하기 위해 학원을 많이 다니고 있어서 그 친구와 서로 의지하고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. 친형제처럼 말이죠.
어느 날부터인가 그 친구와 저는 과외 수업을 같이 받게 되었습니다. 선생님이 무지 젊고 이뻤어요. 뭐, 죄송합니다. 공부의 개념을 모르던, 모르던 시기인지 몰라도 과외를 갔을 때 친구랑 웃고 장난치고 선생님이 주는 간식 먹고 했던 기억밖에 나질 않습니다. 어쩌면 부모님들께선 방과 후 어린이들을 한두 시간이라도 돌봐줄 수 있도록 선생님을 붙여주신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비가 많이, 정말 장대비가 쏟아지던 날이었을 겁니다. 친구와 저는 우산을 버려버리고 그 많은 비를 맞으며 좋아하고 있었습니다. 그 기분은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. 굵은 빗줄기가 정수리를 딱딱 때려주고 우린 하늘 향해 두 팔을 뻗으며 한참 자유를 만끽했던 비를 맞으면서 친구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
우리 선생님한테 비 너무 많이 맞아갖고 감기 걸려갖고 공부 못할 것 같다 얘기하자.
어쩜 그때 처음으로 코드가 통했을 겁니다. 서로 오바를 하며 어느 건물의 옥상에서 내려오는 빗물 배수관, 그 물에도 머리도 감고 생지랄을 다 했었죠. 근데 갑자기 그런 날이 있죠. 한참 퍼붓던 비가 갑자기 그치고 해가 쨍쨍 비추는. 어린 마음에 이러면 안 되는데 하고 온몸이 쫄딱 젖은 몸으로 터벅터벅 선생님 집으로 가던 중 어느 쓰레기통 위에 새끼 고양이 몇 마리가 앉아 있었습니다. 저는 그 중에 제일 이쁜 녀석으로 한 마리 손에 집었죠. 가져가 키우겠다고. 아무래도 누나 손에 키워져서 인형놀이 같은 걸 많이 했기에 그런 감성이 좀 발달했나 봐요. 아마 제 기억으로는 그 고양이는 위에 짤방으로 붙여놓은 저놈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두 손으로 꼭 안고 선생님 집에 가서 우리들 젖은 몸을 수건으로 깨끗이 닦아주더라고요. 이불까지 머리에 씌워주시고. 그리곤 간식을 먹으며 고양이 보면서 좋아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선생님도 고양이가 배고픈 것 같다면서 우유를 떠왔는데 그 고양이는 몸을 발발 떨기만 하고 아무것도 먹지 않더라고요. 선생님은 고양이가 좀 아픈 것 같다면서 집에 가는 길에 새끼 고양이를 원래 있던 자리에 갖다 오너라고 당부를 했습니다.
먹지도 않고 소리도 못 내는 그런 고양이에 흥미를 잃은 저는 집에 가져가도 엄마한테 혼나겠구나 하는 생각에 고양이를 놓아주자 그렇게 마음을 먹었죠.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는 길, 그 쓰레기통 있는 곳으로 갔는데 다른 고양이들은 보이지 않습니다. 저는 원래 있던 곳에 고양이를 올려놓고 고양이와 작별 인사를 하고 있는데 이 친구놈이 또 사이코패스 기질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내용은 그 길 앞은 차도가 있는데 차가 지나갈 때 고양이를 던지자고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한참 친구와 옥신각신하는데 친구놈이 저를 자극했던 것 같아요. 겁쟁이식으로. 그때 한 번 더 생각했어야 하는데 무슨 용기와 돌기로 그랬는 줄 모르지만 실행에 옮긴 것은 저였습니다. 그리고 기억나는 게 지나가던 차에 던지고, 근데 그 순간은 저도 잊고 싶었는지 아니면 충격을 받았던 건지 그 짧은 순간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필름 중간을 가위로 싹둑 자른 것처럼 아마도 고양이가 죽는 순간 저는 쇼크를 받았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이어지는 기억이 차가 지나가다가 끼익 멈추고 운전하는 아저씨가 내려서 저에게 심한 욕을 했던 게, 욕을 듣고 이 차 쇼크를 받으면서 패닉에 빠졌던 것 같아요. 그날 밤 저는 심한 감기 몸살에 앓았습니다. 아마 비를 쫄딱 맞은 게 원인이겠지만 어린 나이에 여린 마음에 멘붕을 처음 느꼈으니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날 응급실까지 가서 수액을 맞을 정도로 정신을 못 차렸다고 하더라고요. 입술도 새파랗게 핏기가 없었다고. 집으로 돌아와 약을 먹고 자려고 눈을 감았는데 정말 머리가 팽이 돌듯 뱅뱅 돌더라고요. 그러다가 잠이 들었습니다. 그날 밤 꿈속에, 꿈속에는 제가 마당 앞에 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걸어옵니다. 아마 그 구름 사다리 끝이 어깨까지밖에 안 왔던 무지 큰 사람인데 수도사처럼 검은 코트 같은 옷에 후드 모자 같은 걸 얼굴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음. 아무튼 그 사람이 걸어오더니 빌라 입구에 멈춰선 채 모자를 벗더라고요. 근데 모양이 머리는 대머리인 것 같고 얼굴은 새하얀 피부에 얼룩말처럼 검은 무늬가 드문드문 있었습니다. 그리곤 바로 서서 우리 집을 향해 큰 절을 두어 번 하더라고요. 그러다 잠에서 깼습니다.
전 다시 어지럼증을 느껴서 눈을 또 감으려는 순간 옆에서 자던 누나가 자며 짜증을 부립니다. 아마 가위에 눌리고 있었을 듯 싶습니다. 아침이 돼서 눈을 떴는데 몸이 좀 가볍더라고요. 학교는 안 갔을 겁니다. 집에서 그렇게 놀고 하다가 오후쯤 돼서 누나 학원에 마중을 나가 누나와 오랜만에 손잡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꿈 이야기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까먹고 있던 제 꿈 이야기가 생각이 나 내가 먼저 해준다고 하고 꿈 이야기를 누나한테 해주었습니다. 그런데 놀란 건 누나가 이야기를 듣고 가던 걸음을 멈추며 놀라면서 어쩔 줄을 몰라 하더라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누나도 저와 같은 꿈을 꾼 것입니다. 제가 꾸었던 그 수도사 복장의 캐릭터에서 조금 다를 뿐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이 우리 집 문 앞에서 절을 했다고 하더군요. 그리고는 한 일 년간은 별일 없이 지냈을 겁니다. 근데 어느 날 아홉 시인가 넘게 엄마가 안 들어오시는 겁니다. 열 시가 돼도 열두 시가 돼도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도. 그리고 며칠 후 집에 며칠간 빚쟁이들이 몰려오고 아버지는 하시던 사업도 접고 집도 정리를 해서 빚을 일부 청산하고 우린 어느 날 저녁 파주 쪽의 외진 시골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. 그 이사 가던 날 오후 그 단짝 친구와 인사하려고 갔는데 그 빌라 앞에 앰뷸런스가 와 있고 친구의 엄마는 택시에서 내려 울면서 앰뷸런스로 갈아타시더군요. 내 친구와 그 형은 서서 울고 있고, 그러니까 친구 엄마의 친동생 이모라는 분이 많이 다쳤다고 친구가 울면서 그러더군요. 어떤 일이 있었는진 그런 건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밤에 이사 간다는 말도 못하고 그렇게 어정쩡하게 단짝 친구와의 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시골 동네로 이사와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학교 갔다 돌아와서 다락방에서 읍내에서 오는 외길 쳐다보며 누나를 기다리기 뿐이었죠. 그리고 또 생생히 기억나는 신기한 일은 어느 날은 학교에서 돌아와 다락방에서 과자를 위로 던져 손바닥에 떨어지게 하며 속으로 그랬습니다. 앞면이 나오면 엄마가 오고 윗면이 나오면 오지 않는다. 아마 그 과자의 특성상 확률이 높았겠죠. 그날 엄마가 마스크를 쓰고 집으로 찾아왔습니다. 무려 이 년 만에. 생각하면 슬퍼서 잊고 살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과자를 던져봤던 그날. 그날. 아버지랑 통화가 되시고 누나 학교 앞에서 기다렸다고. 그날 엄청 울었습니다.
하룻밤 같이 자고 다음날 새벽에 제가 자고 있을 때 가셨더라고요. 만 원짜리 한 장이랑 꼭 돌아올게라는 쪽지만 남기시고. 아무튼 제가 고등학교 올라갈 때 아버지가 다시 일어서셔서 집을 다시 일으키긴 하셨습니다. 그리고 제가 스무 살이 좀 넘어서 가족이 다시 합치긴 했습니다. 그렇지만 두 분의 성격 차이로 헤어지셨죠. 누나와 저는 이해합니다. 두 분을. 가끔 길에서 고양이를 마주칠 때 웬만하면 피해갑니다. 어떤 녀석들은 이상하게 저에게 달려들더군요. 그중 하나는 성인이 돼서 당시 여친과 아파트 놀이터 그네에 앉아 데이트를 하는데 갑자기 고양이 한 마리가 막 달려와 점프해서 달려들더군요. 저 놀라 자빠졌습니다. 여친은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자기를 보호 안 해주고 혼자 피하느냐 하며 그런 이유로 생뚱맞은 이별을 하기도 했고요. 또 밤에 지나가다가 어떤 고양이와 마주쳤는데 이 녀석은 뜬금없이 공격 자세를 취하고 입술까지 벌렁거리며 싸우려고 그러더군요. 기분 탓이고 선입견이긴 하지만 전 믿고 있습니다. 고양이는 평범한 동물이 절대 아니라는 걸.